안녕하세요. 이병옥골프학교 OKSWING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오늘 옥스윙 쓰리 육 교시째입니다. 임팩트죠? 임팩트를 하는 데 있어서 옥스윙 원과 옥스윙 투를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옥스윙 쓰리는 옥스윙 원, 투와 다 비교했을 때 다른 게 뭐였어요? 겨드랑이를 조여주면서 결국에는 몸통 스윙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제가 지난 시간에 다운스윙을 하면서 양이 너무 많아질 것 같아가지고 한 가지만 먼저 설명을 드렸는데, 백스윙을 들어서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체중 이동이라고 우리가 소위 부르는 그 동작은 반동을 위한, 내가 몸부림을 치기 위한 반동을 만들기 위한 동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거기에 다운스윙 할 때 옥스윙 원이든 옥스윙 투든 접목을 시켜서 젖혀 때려든 아니면 줄 주어 줄 당겨든 붙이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오늘 다운스윙을 조금 접목을 더 시켜서 임팩트에 대한 설명도 드릴 텐데요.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갑니다. 옥스윙 원, 옥스윙 투에서는 드릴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그건 팔을 좀 주로 이용하는 스윙들이고, 옥스윙 쓰리는 몸통을 이용하는 스윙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그 내용이 오늘 제시가 될 텐데, 이거 많이 들어본 분도 계실 거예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 교시에서 그런 레슨을 드렸습니다. 다운스윙을 할 때에는 우리가 발 디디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랬죠? 그리고 겨드랑이 붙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른손이면 붙인 상태로 디디고 때리고 디디고 때리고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 그다음에 줄 주어 디디고 끌고 가고 디디고 끌고 가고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육 교시 제목을 보니까 임팩트예요. 임팩트. 그런데 옥스윙 원, 투에서는 임팩트 정말 위주로 설명을 드렸어요. 하지만 옥스윙 쓰리에서는 저는 보통 제목을 쭉 같이 나가는 편인데, 임팩트라는 제목을 붙이긴 했지만 다운스윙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이야기를 드리고 임팩트까지 제가 오늘 소화를 시킬 겁니다. 겨드랑이를 붙였다는 건 손의 움직임을 제어한다는 뜻이고, 그렇다고 손을 아예 안 쓰는 건 아니죠. 몸의 역할을 강화시키는 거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젖혀건 아니면 줄 주어건 이렇게 스윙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면 다운스윙을 할 때 오늘 내용과 접목이 되는 건데, 다운스윙을 할 때 옥스윙 쓰리에서, 즉 몸통 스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오른쪽 어깨 뭉치를 오른쪽 어깨 젖혀든, 젖혔으면 바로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 거 상관없이 이렇게 어떻게 뭐 들었건 뭐 줄 줬건 어떻게 했건 간에 이 상황이 되면 백스윙이건 업스윙의 상황이 만들어졌으면 오른 어깨 뭉치를 수직으로 딱 떨구는 동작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임팩트 아주 중요한 <laughs> 연관성이 있어요. 자, 보세요. 옥스윙 원은 어때요? 겨드랑이 붙이고 옥스윙 원성, 옥스윙 쓰리죠. 그러면 젖혀하고 어깨를 그냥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그 공을 친다고 생각을 한 게 아니라 여기서 쿵 그냥 떨어뜨린다고 생각한 거예요. 아니, 젖혀 그냥 때리람소. 팔로 때리람소. 근데 그 힘은 정말 내가 몸부림을 치면서 팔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어깨에 뭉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 어깨 뭉치가 이제 제가 한 이, 삼 분 후에 설명드리겠지만 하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자, 먼저 보라, 보시라는 거예요. 자, 다시 봅니다. 자, 여기에서 왜냐면 골반을 써야 되는데 골반을 그 지난번에 다운스윙 할 때 설명을 드리면 굉장히 헷갈린 상황이 돼요. 그래서 임팩트 순간까지 요거를 떨구라는 동작을 가져왔는데, 자, 보세요. 실제로 가장 많이 제가 레슨 해드리고 있는 내용이에요. 여기에서 젖혀 했으면 오른 어깨 뭉치를 젖혀 그냥 떨구니까 그 힘에 의해서 날아가는 거예요. 내가 치는 게 아니라. 왜? 아, 몸통 스윙이잖아. 몸통 스윙이잖아. 그죠? 다시 여기에서 앞으로 떨구는 게 아니라 수직으로 떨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런 반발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아, 숙였으면 이게 갔으면 앞으로 나와야지 이걸 수직으로 떨구라면 어떡해. 여러분들이 수직으로 떨구지 않고 앞으로 떨구면 이 왼 골반이 쭉 빠지면서 엎어 때리는 결과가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수직으로 떨구면 약간 delay가 되면서 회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본 이 어깨가 들어가야 되는 위치로 찾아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다시 이 상태에서 아, 나 공 때리는 게 너무 무서워요 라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그런 분들은 무조건 옥쓰리를 하는 거예요. 젖혀놓고 그냥 어깨만 떨구면 공이 굉장한 파워로 이렇게 날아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냥 젖혀, 때려가 아니라 젖혀, 떨고, 접어, 떨고, 줄 줘, 떨고 이렇게 돼요. 그러면 옥스윙 원, 투에서는 왜 이 설명을 안 드렸냐? 일단 팔 위주로 때리는 성격이 강한 스윙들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느닷없이 왜 다운스윙에서 얘가 안 나오고 임팩트 순간에 나왔냐면, 제가 임팩트를 설명을 할 때는 골반의 회전을 굉장히 강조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골반이 돌고 공이 맞는 순간에 에 있다가 딱 붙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쵸? 그런데 옥스윙 쓰리는 팔을 자유롭게 쓰지 못하기 때문에 상체와 하체가 조화롭게 움직이는 게 더욱더 중요한데, 어깨를 수직으로 떨구잖아요. 그러면 이 디딤발이라는 건 있다는 가정하에, 여기서 반동은 있다는 가정하에 반드시 골반이 돌아요. 어깨를 수직으로 떨구면 이렇게 밀리면서 반동이 들어가면서 골반이 돌아나가는 모멘텀을 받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떨궈야 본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랬어요. 뭐 필요 조건, 필요 충분 조건, 뭐 충분 조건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어깨를 떨구면 반드시 골반은 돌아간다. 오엑스.
오. 골반을 돌리면 반드시 어깨는 떨어진다. 오엑스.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다. 하지만 일반 골퍼들에게는 안 그런 경우가 더 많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옥스윙 쓰리를 연습하는 데 있어서 아, 옥스윙 원, 옥스윙 투 보셨잖아요. 골반을 맞추는 건데 어깨 떨어뜨리는 연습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여러분들이 옥스윙 원이면 옥스윙 원 스타일로, 옥스윙 투면 옥스윙 투 스타일로. 너무 많이 드리면 저희 또 멤버분들이 싫어해요. 그래서 일반 영상 여기까지 할 건데, 이거에 대한 더 하고 싶은 얘기는 멤버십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고요. 어, 비멤버 여러분들께서는 요 정도만 연습을 해도 충분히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니까 한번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멤버 여러분들은 이 제목에 멤버십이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썸네일에 금색 글씨로 멤버십 영어로 써 있거든요. 그 영상을 보셔야 돼요. 그거 안 써 있는 거 보시면 딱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아셨죠? 멤버십 영상 이어갑니다. 멤버 여러분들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이병옥골프학교 OKSWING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